안녕하세요. SangHo Radio입니다. 여기는 영월 시골밥상. 김치찌개 5,000원, 된장찌개, 순두부찌개도 5,000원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10년 전쯤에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 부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밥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5,000원 이상 먹지 마!
이게 뭐야? 고추?
네, 그랬던 게 벌써 10년 전 같은데 아직도 5,000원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게 그저 저에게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고추 무침.
반찬은 한 6가지가 나왔는데요. 시골의 정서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왜 여기가 영월 시골 밥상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김치찌개! 김치찌개 2인분의 양입니다. 양이 정말 와, 많이 들어있습니다. 김치도 많이 들어있고요. 두부도 많이 들어있고요. 고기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담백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어울리는 그런 집입니다. 확실히 매콤하고 칼칼한 맛은 아닙니다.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더욱 어울리는 집입니다. 네. 이 5,000원에서 느낄 수 없는 아주 맛있는 맛집이에요. 네. 제가 봤을 때 이 동급 최강이라고 해야겠죠? 5,000원 김치찌개 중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동급 최강 클래스. 야, 양도 정말 푸짐하고요. 아하, 이거를 정말 영상으로 보니까 또 먹고 싶어지네요. 네. 고기는 수입산이고요. 김치는 국내산 같습니다. 양은 푸짐하고 부드럽고 담백하고, 와, 정말 해자가 아닐 수가 없네요. 김치 러브 러브 사랑사랑. 예, 조금 끓이면 육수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와, 양이 얼만큼 많은지 점점 더 느껴지게 되는 것 같아요. 밥 한 공기 그냥 뚝딱 해버립니다. 야, 너무 맛있어요. 맛있는 건 또 먹어야죠. 경전철 곤제역 1번 출구에서 가까이 있습니다. 네, 맛있으니까 또 먹으러 왔습니다. 김치찌개가 1인분 5,000원. 너무 혜자예요. 네, 저는 여기 김치찌개와 함께 이번에는 제육볶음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제육볶음은 7,000원 하고 있습니다.
제육볶음 덕분에 상추와 마늘 쌈장이 추가되기도 했네요. 네, 고기의 퀄리티는 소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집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제육볶음인데요. 김치찌개가 워낙 맛있고 해자하다 보니까 김치찌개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다른 메뉴들도 하나씩 먹어보기에 괜찮은 집 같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고요. 점심시간, 저녁시간 딱 맞춰서 가면 밖에서 좀 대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할 만큼 아주 맛있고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는 맛집입니다. 5,000원짜리 김치찌개 중에 가장 동급 최상 최고의 클래스 맛집 영월 시골밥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